끝나고 명품 갈비찜 먹으러 왔어요. 맛있을까요? 팔팔 끓죠? 버섯살이 추가했어요. 버섯살이랑 라면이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아버지 칠순잔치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레슨 끝나고 바로 부산에 가야 돼서 이렇게 짐을 챙겼고요. 지금, 지금 짐을 잘 챙겼는지 모르겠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레슨 끝나고 서울역 가고 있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도착했습니다. 아의 칠순 꽃을 제가 사서 가고 있습니다. 히히, 아빠가 장미를 좋아하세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택시 타러 가고 있어요. 도착했습니다. 어쨌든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거 디자인 우리가 했거든. 여기 뒤에 거꾸로 해놨어. 선물 증정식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백 세까지 아프지 말고.
짠!
맛있지?
응.
딱새우 먹었다.
엄마 많이 먹었어?
응, 엄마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다. 이거 딱새우야?
어, 딱새우가 제일 맛있어. 원지랑 내랑 옷도 비슷한 거 입었다.
아, 맞네. 언니 남색이고 나는 핑크색.
아, 이제 다 먹고 갑니다. 아직 비 오나? <gasps> 비가 오네. 음. 택시 불렀어?
어,
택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아, 블루로 잡았어요, 블루로. 안고 이제 산책, 산책하려고 합니다.
다녀오세요.
네. 오늘도 라떼로 시작합니다. 아침에 밥을 먹었어요. 바람을 즐기시는 분. 눈도 안 보이시면서 지금. 가만히 있어. 더우세요? 더웁니다. 오늘 되죠? 그냥 들판같이 보이는데. 어제는 비가 와서 뭐 놀러를 못 갔는데 오늘은 아주 날씨가 화창합니다. 예약보드도 있고요. 매미 소리가 들립니다. 여름입니다. <laughs> 어, 여기 길도 너무 예쁘다, 여보.
너무 좋네요, 날씨가. 음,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좋은데, 여기? <laughs> 근데 예쁜 색깔 국화네. 아이고, 아이고, 신났다, 이거. <laughs> 음, 인사한다.
깨굴 깨굴 깨구리 노래를 한다.
와, 엄청 예쁘다. 개구리 노래 중. 아, 덥다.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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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콕콕이 하세요? 네, 빠진 과자 뻥이 오고. 이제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칠순 잔치는 끝났고 일상을 복귀합니다.
열한 시 정각에 서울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이십팔 열차 십오 호차 발송기 점검 중입니다.